소원 성취를 바라지 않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소원이란 소원은 다 들어주기를 바라는 교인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소원들이 정말 자신에게 필요한 것인지, 정말 자신에게 유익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별 생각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한 일에 대한 정당한 대우를 원하고 못 받을 경우에는 불평과 원망을 합니다. 교인들 중에도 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정당한 보상을 원하고 못 받을 경우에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러한 사람들이 일의 가치를 얼마나 아는가, 자신이 일한 결과에 대해 정당한 평가를 내릴 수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기는 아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원하는 대로 다 해주겠다고 약속하지만 하나님은 필요하거나 유익한 것을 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천국은 현세와 내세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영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이 주님의 사랑의 통치를 따르고 있다면 이미 천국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포도원은 선민 또는 교회를, 집주인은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이른 아침인 오전 여섯 시에 나간 집주인은 품꾼들을 만나서 하루 한 데나리온씩 주기로 약속하고 포도원에 들여보냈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로마의 은화로 품꾼의 하루 품삯이나 군인의 하루 급료에 해당되었습니다. 제삼 시인 오전 아홉 시에도 집주인은 장터에 나아가서 놀고 섰는 사람들에게 품삯을 상당하게 주겠다고 하고는 포도원에 가라고 했습니다. 또 제육 시인 열두 시와 제구 시인 오후 세 시에 나아가서 그와 같이 품꾼들을 고용했습니다. 제십일 시인 오후 다섯 시에도 나아가서 섰는 사람들에게 어째서 종일토록 놀고 서느냐고 물었고, 그들은 품꾼으로 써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집주인은 품삯을 정하지 않은 채 포도원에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일할 시간이 채 한 시간도 안 남아서 그날은 공치는 것으로 단정하고 있던 품꾼들은 기뻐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물었을 때인 품삯을 지불할 오후 여섯 시에 집주인은 청지기를 시켜 나중온 자로부터 품삯을 주게 했습니다. 저물었을 때는 최후 심판을, 청지기는 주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집주인의 지시를 받은 청지기가 맨 나중에 온 품꾼들에게 지불한 품삯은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 품꾼들은 한 시간 일했는데 하루 품삯인 한 데나리온씩 받았습니다. 신난 그들은 연신 허리를 굽히면서 감사하며 기뻐했습니다. 집주인은 그 품꾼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준 것입니다.
한 시간 일한 품꾼들이 한 데나리온을 받는 것을 보고 훨씬 더 기뻐한 품꾼들이 있었습니다. 하루 벌어 하루 먹는 같은 품꾼 신세인데 십이분의 일 데나리온만 받으면 어쩌나 걱정하다가 한 데나리온씩 받는 것을 보고 기뻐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훨씬 더 기뻐한 것은 십이분의 일 데나리온을 받아야 마땅한 품꾼들이 한 데나리온씩 받았으므로 열두 시간이나 일한 자기들은 약속된 한 데나리온보다 훨씬 더 많은 품삯을 받을 것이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중간중간에 온 품꾼들도 일한 시간에 비례해서 한 데나리온 이상의 품삯을 받을 생각을 하며 더 기뻐했습니다. 일한 시간에 따라 대우하는 것이 합리적이며 정의로운 처사라고 확신한 것입니다. 그런데 열두 배나 더 많은 시간을 일한 그 품꾼들까지 한 데나리온씩 받았습니다. 그들은 몹시 서운했고 화가 났습니다. 자기 나름의 합리대로 되어야만 정의롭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주어야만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우나 라커룸에서 모두 옷을 갈아입느라 정신이 없는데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옆에 있던 아저씨가 자연스럽게 받았습니다. 아빠, 나 엠피쓰리 사도 돼? 어, 그래. 아빠, 나 새로 나온 휴대폰 사도 돼? 어, 그럼. 아빠, 나 텔레비전 사도 돼? 옆에서 듣기에도 텔레비전까지는 무리라고 생각했는데 그 아저씨는 너 사고 싶은 거 다 사 라고 대답했습니다.
모든 부탁을 다 들어주고 휴대폰을 끄는 아저씨는 주위를 두리번거리면서 외쳤습니다. 이 휴대폰 주인 누구죠? 자기 것도 아닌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고는 엎드려 절하면 다 주겠다고 예수님을 시험했던 마귀는 사람들에게도 원하는 대로 다 주겠다고 공약을 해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하거나 유익한 것을 주겠다고 약속하시고 순종하면 반드시 약속 이상으로 주십니다. 오전 여섯 시경에 와서 한 달란트씩 받은 품꾼들은 집주인을 원망했습니다. 나중은 이 사람들은 한 시간만 일하였거늘 저희를 종일 수고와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얼른 들으면 참 당연한 얘기입니다. 집주인의 처사가 비합리적이고 정의롭지 못하고 부당하다는 것입니다. 이 품꾼들처럼 지성이나 윤리 도덕가들을 비롯한 인간이 내세우는 정의 근저는 이기적 욕심이고 공의의 근저는 집단 이기주의입니다. 이 사실은 정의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마다 정의 개념이 다른 것을 보아도 알 수 있고 단체나 국가마다 공의의 개념이 다른 것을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정의 화신인 양 설치는 사람치고 제대로 사랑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겠다고 설치는 사람치고 다양성을 인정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저 자기 생각과 자기 이론만 옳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열두 시간이란 품꾼들이 정당하다고 생각해서 한 말은 다른 품꾼들을 매우 곤혹스럽게 하고 괴롭게 했습니다. 자기 생각에 정당한 말이 부당한 말인 경우가 많습니다. 설령 정당한 말이라고 해도 어떤 사람에게 상처가 되거나 치명적인 타격이 된다면 삼가야 하는 것입니다. 실상 열두 시간이란 품꾼들의 불평과 원망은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입니다. 약속대로 한 데나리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자기들처럼 가난한 품꾼들을 오후 다섯 시경에 고용해주고 게다가 정의이자 그 이상인 사랑으로 한 데나리온씩이나 준 집주인에 대해서 감사하며 존경해야 했습니다. 이 품꾼들처럼 정의의 사자이냐 설치는 사람치고 사랑을 알고 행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정의란 컵에 물이 넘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고 꽉 차는 것이고, 사랑이란 컵에 물이 꽉 차고 넘치게 하는 것입니다. 집주인은 원망하는 그 품꾼들 중 한 사람에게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라고 했습니다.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주겠다는 약속과 상당하게 주겠다는 약속대로 이행한 것입니다. 지극히 정당했을 뿐만 아니라 그 이상의 사랑의 실천이었습니다.
실상 나중에 온 품꾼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일한 것이 약속된 품삯보다 더 많은 대우를 받을 필연적 조건은 아닙니다. 품삯 약속도 없었고 열심과 성실성과 책임감이 다 똑같다고 해도 일한 시간의 분량에 비례해서 대우해야 정당한 것은 아닙니다. 창고에 쌀 부대를 채우는데 열두 시간 걸리는 사람도 있고 한 시간 걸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러시아로 된 주문서를 보고 한 시간이면 처리하는 직원이 있는가 하면 그 알파벳도 모르는 직원은 종일 씨름해도 처리 못합니다. 열두 시간 일했다고 해서 열두 시간의 실적을 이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능력에 따라 실적이 다르고 불평이나 감사, 분노나 기쁨 등의 일하는 마음가짐에 따라 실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또한 인간 외적인 요소가 작용하기도 합니다. 한 시골 농장의 옆산에서 불이 났습니다. 농장 주인의 신고를 받고 잠시 후에 마을 소방차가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불을 끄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얼마 후에 옆마을 소방서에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불이 거의 농장 옆까지 번졌을 무렵 낡고 허름한 옆 마을 소방차가 총알처럼 달려오더니 산불의 중심부에서 멈췄습니다. 불길 속에서 소방대원이 뛰어내리더니 미친 듯이 물을 뿌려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소방대원들도 가세해서 농장의 불이 번지기 직전에 가까스로 불을 껐습니다.
농장 주인은 불길 속으로 뛰어들어 불길을 잡아준 옆마을 소방대원에게 안 줘도 되지만 감동을 받아서 오백만 원을 기증했습니다. 현장에 있던 방송국 기자들도 옆마을 소방대원을 취재했습니다. 정말 용감하십니다. 농장 주인이 기증한 돈은 어디에 사용하실 건가요? 그러자 소방대원이 화가 잔뜩 난 표정으로 방화복을 털면서 말했습니다. 우선 이 고물 소방차의 브레이크부터 고칠 겁니다. 다 죽는 줄 알았네. 집주인은 원망하는 품꾼들 중 한 사람에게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라고 했습니다. 구구절절이 맞는 말입니다. 한마디 더 했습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중요한 것은 구원받은 믿음의 세월이 아니라 믿음의 성숙입니다. 피조물인 우리는 인간과 만물의 창조주인 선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소유로 사랑의 뜻대로 하시는 일을 감사하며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 모두 구원과 보상은 인간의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의지에 달린 것임을 알고 마땅히 할 일을 하는 것뿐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